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애가 너무 얌전해지니까 이상하다. 약 기운이 있어서 먹으면 자고 또 먹으면 자고. 내 가보자기 싫었어. 그래도 이뻐. 그래야 빨리 낳고 산책 가자. 싸움도 못하는 레이저 치료 강아지한다. 그래도 빨리 상처 부위가 낫고 해야 되니까 레이저 치료해야 된다. <laughs> 하고 나도 할 거니까 괜찮다. 그리고 이거는 소고기 미역국 해서 갖다 바친다. 근데 너무 예쁘게 잘 먹는다. 안 먹었는데 이거라도 먹으니까 다행이다. 온 가족이 모여갖고 뭐 짓인지 모르겠다.
와, 이게 한 그릇 다 먹은 거야?
그래 먹네. 어. 그것도 꼭 공손하게 두 손으로 받쳐줘야 먹네.
허리가, 허리가 뽀사질 것 같아.
아니야, 이제 먹어도 돼. 이제, 이제 다 먹었어요.
여기,
어.
음, 이제 안 먹는데.
여기 고기 알갱이가 없거든.
어.
아,
야 같다, 이거.
디저트도 해드릴까?
이 얄몽, 얄미.
응, 디, 디저트도 먹을래요? 어? 이래시 디저트도 먹을래?
수박.
어. 두...
배고파.
자, 레이저 물리치료를 하고 계시니 표정이 많이 좋아지셨네. 응? 거기다가 보양식도 해주셨고, 응?
보양식.
소고기 미역국도 무염문어 드셨고.
이래야.
그래, 니는
오늘 복날이야. 중복이야.
어, <laughs> 폭날이 수술 후유증이 있어가지고 어.
이래야. 중복에 너는 네가 보양식을 먹네?
표정이 많이 좋아지셨네. 응? 입맛 다지시고.
나는 밥을 좀 먹어야겠다. 밥을 먹고 싶어.